자, 이제부터는 8강 선발전 경기죠.
예.
청사빠는 영월구청의 김승현 선수, 홍사빠는 의성구청의 박성윤 장사입니다.
예. 아, 봉암사 문제 또 이렇게 진심으로 대답을 해주신 여러분께 경의를 표합니다.
한라급 8강에 오른 선수들은 한라급 8강 선발전 경기가 모두 끝나게 되면 입장식 리허설이 있습니다.
예.
8강에 오른 선수들은
국보 몇 호인지 찾아봤어, 또 밑에.
리허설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봉암사는 부처님 오신 날 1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.
예. 달력 준다는 말 안 했잖아요, 제가. 예. 그냥 드린 거예요. 자, 김승현 대 박성윤의 대결. 이 경기의 승자가 이제 정민 선수와 8강에서 만납니다.
이제부터는 8강 선발전 경기가 되겠습니다.
네. 자, 김승현은 1라운드에서 박정희 선수를 상대해서 2대 0으로 올라왔고요. 박성윤 선수는 바로 16강에 진출하면서 첫 경기를 갔습니다. 시작!
자, 잡치기!
야, 잡채기 박성윤!
아.
자, 홍사빠의 선수 박성윤 잡치기를 성공해서 먼저 1대0 앞섭니다.
자, 김승현 선수의 힘을 이용한 잡치기 기술.
예.